지금 봄이 네가 처음으로 마라탕을 먹고 있어. <gasps> 세상에, 너 마라탕 처음이니?
뭔 소리야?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. <laughs> 내가 먹고 있냐고. 맛있네.
지금 처음으로 마라탕 드시는데 기분이 어떠세요? 지금 나 너한테 질문한 거야. <laughs> 저희가 또 똑같은 마라탕 집을 갑니다.
아니, 여기가 그렇게 맛있다고 저한테 막
드럼마틴. <laughs>
홍보를 막.
너무 배고파.
나도.
요즘 익산에서 이제 마지막 식사를 뭘 할까 되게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.
<laughs> 혼자 사신 거 아니에요? <laughs>
가시죠. 근데 나 어떻게 먹는 건지 모르는데.
해봐. 양품 그릇 지우시고요. 그거 집으세요. <laughs> 제 추천해드릴 건 이거. 이거 진짜 맛있어.
뭔데요?
이 두부였어.
아, oh my god.
아, 편식하지 마. <laughs> 아, 편식하지 말라고요.
한 이 정도? <laughs> 조금 더 덜.
이 음식이냐? <laughs>
아, 좀 더 많아. 진짜 이상하게 생겼다.
그거 다 먹을 수 있겠어?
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.
한 개만 먹어.
너 한 개 먹으면 후회할걸?
후회할지도 몰라.
뭔데?
맛있어서.
아기자기 드는데.
진짜. 현지는 기다리고 있습니다. 되게 찔끔찔끔 담은 것 같은데 봄이 얼마나 하냐?
나요? 잠깐만요. 매워?
먹어봐 한번.
매콤해. 괜찮지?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.
맵네.
맵지?
신라면이랑.
괜찮아?
괜찮아? 이게
그거 먹어봐. 진짜 맛있어.
뭔가 싫게 생겼어.
아니야, 진짜 먹어봐.
<laughs> 아니, 그 이상해.
진짜 개맛있어. 맛있지? 맛있지? 그치? 스파이더맨이야? <laughs> 물어요? <laughs>
안 울어요.
이게 내 거. <laughs> 그리고 이게 뽀미 거. 색깔은 다 다를 게 없는데. 그래서 처음 드셔보시는 분 어떠세요?
아, 괜찮네요.
<laughs>
아, 매워.
자, 맛있게 먹고 오자. 안녕.